직원들에 대한 평가 어려우신가요? 평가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셨던 원장님들, 이미 평가를 하고 있지만 이 평가 방식이 제대로 된 것인지 애매하신 부서장님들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평가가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매년 연봉 재계약을 할 때마다 어떤 기준으로 얼마를 올려줘야 될지도 고민스러우시죠. 이번 에이치알 세미나에서는요, 병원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인사평가와 연봉 재계약에 대한 모든 노하우를 쏟아부어드립니다. 세 시간인데요. 저랑 같이 한번 해보세요. 상반기 인사평가에서부터 하반기 인사평가, 연봉 재계약까지 굉장히 쉬워지실 겁니다. 하나 더요. 오실 때 우리 병원 직원들에 대한 고민을 같이 가지고 오시면 세미나 중간중간 제가 같이 고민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병원이 성장하기 위해서는요, 조직의 역량이 강화되어야 합니다. 조직의 역량이 강화되기 위해서는 우리 직원들이 뭘 잘하고 뭐가 부족한지를 제대로 알아야 되는 것이죠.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인사평가 제도와 연봉 재계약 프로세스를 잘 구축하셔서요, 더욱 성장하는 병원, 성장하는 조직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